응? 어, 벌써 퇴근 시간이야? 아닌데, 아직 멀었는데. <coughs> 뭐라고? 반차 쓰고 왔다고? 아이, 뭐하러 그래. 나 병원 갔다 왔는데. <coughs> 응? 아니야, 아니야. 나 아직 입맛 없어서. 자기는 뭐 먹었어? 응? 죽 해준다고? 아니야, 자기야. <clears throat> 아니야. <clears throat> 배달시키자, 우리. 어? 자기 피곤하잖아. 아니야, 아니야. 나 죽 괜찮아, 죽 괜찮아요. <laughs> 자기야, 괜찮아. 아, 나 기다릴 수 있어. 응. 아니야, 아니야, 자기야. 나 기다릴 수 있어. 어, 내가, 내가, 내가 주문할게. 자기 뭐 먹고 싶은 거 있어? 뭐 먹을래? 아니야, 나 진짜 괜찮아. 지금 배 안 고파. 응. 아, 저 미안한데 자기야. 나 좀 누워 있어도 돼? 어, 어, 미안해. 아, 음, 저기요. 왜 가까이 오시죠? 우리 한동안 거리두기 해야 되거든요. 안 돼. 감기 걸리면 어떡해. 아, 진짜 안 돼. 응? 아, 안 된다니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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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진짜 안 돼. 아, 왜 그래. 삐졌어? 아, 나 자기 아픈 거 싫으니까. 응? 진짜 삐졌어? 아, 머리 아픈 것 같은데. 나 아픈데 삐지기 있어, 진짜. 아, 미안해. <coughs> 어. 아니, 나 아까 열 안 나던데. 왜? 아, 아, 자기 손 시원하다. 아, 좋다. 음. 나 열 안 나지? 거봐. 근데 자기야, 우리 이렇게 조금만 더 있을까? 어. 아, 자기 손 진짜 약손인가 보다. 자기가 이렇게 해주니까 나 하나도 안 아파. 음. 아, 안아준다고? 아, 그래. 나 좀 안아줘. 음. 아, 좋다. 그래도 뽀뽀는 안 돼. 오늘은 진짜 안 돼. 아, 큰일이다. 자기가 안아주니까 또 빨리 나아야 되겠다. 여행 갈까? 나 감기 다 나으면? 아니다. 나 감기 다 나으면 각오해. 나 진짜 가만 안 둬.